자, 육백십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등차 수열에 대해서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이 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보세요. 에이 삼이라는 건 a 플러스 이디니까 얘가 사십사죠. 그 다음에 에이 십이라는 건 a 플러스 구디니까 이십삼이 나와줍니다. 그럼 둘을 연립해서 빼주었더니 칠 디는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고 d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죠. 그럼 d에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a는 오십이 나와줍니다. 자, 그럼 이 수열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첫째 항이 양수죠. 공차가 음수입니다. 그러면 항이 첫째 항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 이렇게 가면 갈수록 그 수는 계속해서 작아질 거예요. 그쵸? 처음에 오십이었다가 그 다음 사십칠이었다가 사십사였다가 사십일이었다가 삼십팔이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겠죠. 근데 얘는 어쨌든 다 양수들이기 때문에 더하면 더할수록 그 합들은 계속 커질 겁니다. 맞아요. 언제까지? 어떤 마지막 양수인 항까지. 그 다음 음수인 항이 등장하면서 더해주기 시작을 하면 그 합은 작아지기 시작을 할 거니까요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뭐냐면 이 마지막 양수항이 제 몇 번째 항이냐 이걸 묻는 겁니다. 돼요? 그럼 일반항으로 표현을 해주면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마이너스 삼이고 언제까지가 양수니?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십삼이 영보다 큰 거고 삼 엔이 오십삼보다 작은 거고 결국 n은 삼 일은 삼, 삼 칠은 이십일, 땡땡땡. 돼요? 결국 n은 십칠이었다. 이렇게까지. 됐죠?